잠깐만, 야. 소스 안 바른 거 아니야, 이거?
어, 안 발랐어 이거.
그러니까
아니, 씨발 새끼들아. 손님, 잠시만요.
소스 어떻게 바르냐?
저희 주방에 잠깐 음. 문제가 발생해서.
됐다.
아니 여기가 이탈리아야. 씨발.
흑인 있는 거 보니까 인도 아님?
흑 흑인밖에 없는데 어떡해?
니마.
이거 구워가지고 이거 대, 내보내 이거.
미국인 듯?
아니, 씨발, 용국이 씨발, 나 치즈를 얹으라고 피자는.
오케이? 이게 치즈 얹은 거야, 비용신아.
저거 치즈 아니야, 병신년아.
그 치, 이거 모짜렐라 치즈 많은데 뭔 소리? 아니 이게 모짜렐라 치즈 얹은 거라니까?
아, 저게 치즈야?
이 생긴 꼬라지 이거야.
치즈 더 얹어야 될 것 같은데.
게임에서 이렇게 나와.
아, 맞나, 맞, 맞나 보다.
아니 이게 얹은 거라니까?
치즈 탔다.
이거 뭐?
야, 후라이팬 어디다 쓰냐?
잠깐만, 야, 탔는데?
야, 타잖아, 비용신아. 그거 꺼내야지 이거.
야, 야, 먹물 피자, 먹물 피자.
니가, 나는 서빙이라고 개새끼들아.
아, 지능이 이거. 지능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먹물 피자, 먹물 피자.
피자 개맛.
아, 이거 싸가 이거.
야, 피자도 어떻게 쓰냐 이거?
좆됐다, 띠발.
아, 이거.
피자도 이거 이거.
아, 다 꺼져. 내가 할게 이거. 내가 존나 잘하네 이거. 병신이다 이거.
치즈 피자 세 개, 치즈 피자 세 개.
오케이 됐어. 야, 치, 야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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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아니 그거 고기, 아, 치즈, 치즈를 쳐야지. 그거 내려, 아, 내려와봐. 어디 갔어? 빨리.
치즈.
어,
오케이.
야, 용국이 패션,
한다.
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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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워,
개옷이야, 딱 봐도.
<laughs>
구워, 구워. 아, 이거 씨발 이거 치즈 이거 이거 뭐 토마토도 안 뿌린 거 왜 있노 이거.
이거 안 주워져, 이거.
아, 이거 뺨 맞으려고 이거.
이거 안 주워져.
야 따개 어디 있어 이거 따개. 따개 이건가?
따게, 따게.
아, 켄타키 어디 있어요, 켄타키.
어, 따게 여기 있어.
어.
성별아, 니가 따라 힘으로.
네 꺼졌다.
어디 어떻게 땀?
야 피자 다 했어.
넘쳐 흐르네.
그 서빙해 그러면 서빙 빨리 빨리.
야, 치즈 피자 세 개, 빨리 치즈, 치즈, 치즈 세 개.
오케이, 치즈, 치즈 세 개. 치즈 세 개.
그, 그냥, 그냥, 야, 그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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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릇. 야, 그릇 꺼내야 돼, 이거.
아 그죠. 아우 정신없어.
야, 그릇도 좀 꺼내줘.
아 쥐색, 쥐색, 쥐색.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이거를 그릇에 이렇게 옮기면 되나? 아니잖아. 어?
어? 어? 뭐 치즈 어디였어?
피자 어떻게 펼치?
치즈가 벗겨졌는데? <laughs> 치즈가 벗겨졌는데 이거 씨.
<laughs> 좆됐다.
아니 땅바닥이고 치즈 이거 왜, 아니 피자가 왜 눌러붙어 있어 이 씨발 거
아이
어 야 안
이거.
됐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떼져. 안 떼져 그거.
잠깐만, 이게 아닌데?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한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잘 됐네. 그,
바르고 치즈를 뿌려. 치즈를 뿌려 이제.
야, 치즈 두 번 뿌려봐봐.
치즈. 아, 치즈, 치즈 한 번만 뿌리면 돼.
야 손님 왔어 이거.
치즈 한 번만 뿌려.
아, 치즈 부족해.
뭔 소리야.
진짜 부족하네, 디발. 잠깐만. 발주 더해, 잠깐만.
치즈. 오케이.
너가 해.
내가 발주, 내가 발주.
아니 이거 왜 안 돼 이거 씨발 거 이거.
줘봐봐, 내가 할게.
야 누가 손님한테 개밥그릇을 주냐 이거.
아, 아.
아.
<laughs> 씨.
야, 발주 내가 옮길게.
버리고
아이 쥐 개새끼야.
야, 발주가 좀 안 돼. 한 명만 더 오십 분.
나 있어, 나 있어.
나 꼈어, 잠깐만.
빨리 빨리 가서 도와줘라 얘들아.
어 없는데 옮겨야
그래, 야, 상자, 상자 던져, 상자 던져, 그냥. 이거 새끼, 씨발.
야, 용구가 다 구웠어, 다 구웠어. 어디 놔둬?
이거 서빙해 서빙해 서빙해.
바닥에, 바닥에도 내가 옮길게, 내가 옮길게, 바닥에도.
접시 담아가지고 접시 담아서 서빙해 서빙해.
어, 바닥 부쉈어.
야, 바닥에도 뭐 피자 안 주워져, 바닥에 두면은.
써 써 써 써. 야 이건 뭐야?
어?
뭐 시킨 거야 이거?
야, 비켜봐봐.
아니 게임이 이거 왜 이딴 거야 이거.
어, 됐다.
그것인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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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가만있어. 옮겨, 옮겨, 옮겨.
야, 다른 피자 또 무슨 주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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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봐봐 얘들아.
어, 야, 잠깐만, 여기 놔둬, 여기 놔둬, 여기 놔둬. 옷병 치워, 씨.
주문 받아, 이 새끼들아, 주문.
피자가 없는데 어떻게 주워 받아, 띠발라. 야, 바닥 이것도 주워봐.
피자 주문 받아야지 내가 만들던가 해야지, 내가.
치즈랑 햄, 치즈랑 햄.
치즈 벗겨졌어, 띠발.
치즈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치즈가 없어요, 치즈가!
그냥 만들 수 있는 거 다 만들어 지금 알아.
발주 시켰, 발주 시켰어. 야, 치즈 찾아,
아,
아, 여기 치즈 있네, 이거 치즈 있네, 이거.
여기서.
치즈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치즈, 이거 치즈.
아, 그거를, 아.
모짜렐라 치즈 여기 너 떴다.
아씨 레전드네 진짜.
여기 치즈, 치즈. 치즈 뿌리고.
어,
야, 여기 페페로니, 페페로니.
페페로니도 있어야 돼?
어, 페페로니도 필요해.
이거 구운 거냐?
오케이.
킹아 킹아.
어, 뭐야? 치즈가 강하다는데?
야, 치즈만 있는 게.
아, 이거. 아이, 꼭, 도움에서 빼야지, 씨발놈들아.
<laughs> 잠깐만, 좀.
야, 도우, 도우.
아, 잠깐만, 야, 이거 그릇을 이렇게 놔야 되나 보네?
얘 그냥 이거 조자, 이 쉣이네, 쉣.
아니야, 피자 이거 손잡이 이거 어디 갔어?
이게 백오십네, 이거 레알.
나는 야, 피자 장인.
장애인이 정신년.
아니, 아니 음식 올리고 이렇게 옆으로 화면 돌리면 손이 쳐가지고 떨어져 자꾸 씨.
그러니까. 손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 조심해서 해야지 그니까 그걸.
병신게 하늘 보고 돌려 이거.
이거 빼고, 아!
Prostitute, 어, 오 초 남았다.
야, 그거 들고 와 서빙해.
아니, 그릇에 옮겨야 서빙하는데 이 그릇에 옮기려면 그거 필요하다고. 저거 나무 저거 판때기 이거 줘봐. 그 상태로 바로 접시 올려.
아 이거 왜 막혔어. 아.
올려봐봐, 올려봐봐. 어떻게 올리? 안 올리지냐?
아, 영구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지가 좀
야, 페페로니 피자 두 개, 페페로니 피자 두 개.
아이, 도우를 여기다가 쳐 낑겨 넣으면 이걸 뭐 만들잖아, 이 미친 찌그러기들아.
좆됐다. 좆됐다. 아, 야, 피자 개어려워 이거.
아 막혔어 씨발.
딴 거야, 딴 거.
이 게임 이름도 어떻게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 게임이 이거. 아니, 뭐, 안에 뭐가 쳐걸렸는지가 안 되노, 이거.
피자 어디 갔어?
됐다 됐다.
좆됐다.
야, 두 개, 야, 두
야, 왜 삼, 뭐야?
오, 삼 개월 많이 받았는데.
개 필요하다. 됐네.
야, 피자가 레드오션이다. 아, 피- 피자가 블루오션이다. 피자 피자집 하자 이거. 장사 개잘 된다.
야, 이거 진짜 용국이만 일단 요리해. 용.